라스베가스 일부 호텔에는 한국 연예인들만을 상대하는 호스트가 별도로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빅뱅의 승리와 가수 도끼는 라스베가스 호텔을 자주 방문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연예인들이 가장 많이 방문하는 호텔 도박장은 바로 코스모폴리탄 호텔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성매매 알선 협의를 받고 있는 빅뱅의 전 멤버 승리 씨. 라스베가스 호텔에서 원정 도박을 했다는 협의까지 받고 있습니다. 라스베가스 카지노를 잘 아는 한 한인은 주요 호텔에서 한국 연예인을 담당하는 호스트까지 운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이제 한국 연예인들 담당하는 호스트 분들이 계셔서
음 음.
승리를 담당했던 호스트는 가수 도끼까지 호스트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연예인 도끼 씨 담당 호스트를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아 그럼 다른 한국 연예인들은 누가 오시나요? 승리 씨나 이런 분들이 오신다고 이렇게 얘기를.
누구 누구요?
승리 씨요.
승리 씨요.
특히 한국 연예인이 많이 이용하는 카지노는 코스모폴리탄 호텔. 다른 호텔과 달리 고객 정보를 교류하지 않아서 한국 연예인들이 선호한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코스모폴리탄이 다른 카지노랑 비해서 이제 공- 정보 공유가 다른 카지노랑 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한국 연예인분들이 많이 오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연예인들이 호텔을 찾을 경우에는 브이아이피 전용 입구를 통과해 곧바로 호텔로 이어진다고 전했습니다.
네가 말하는 이제 코스모폴리탄이라든지 그쪽에 다 연결돼 있어. 여기는 브이아이피 라운지, 브이아이피만 다니는 데가 따로 있어. garage 같이로 문이 딱 열렸다가 다시 또 닫아지고. 그러니까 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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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니까 모르지.
연예인 같은 브이아이피는 호텔 카지노 브이아이피 룸이 아닌 호텔 최상의 귀빈, 즉 브이브이아이피를 위한 게임룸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더구나 호스트는 연예인들이 돈을 땄을 경우에는 엘에이 지역 브로커를 통해 한국으로 돈을 보내는 일까지 도와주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돈 빌려주고 한국에서 시범하고 그래. 아니 카지노 밖에서 해야지. 연결시켜주는 거지. 돈 장사하는 사람들 엘에이 쪽에 엘에이에도 똑같어.
한국 검찰은 연예인 해외 원정 도박에 대해 이미 내사에 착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이삼현입니다.